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꼬매지오 미니 재봉틀로 집에서 간편하게 셀프 수선하세요. 39가지 부자재와 함께 39,800원에 만나보세요. 다리미, 보풀 제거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모리츠 울트라젯 무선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BLDC 모터로 깨끗함을 선사하고 핸디 청소기로 편리함까지 40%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10L 차량용 냉장고로 시원한 캠핑을 12V, 24V, 220V 겸용에 78,000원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어디든 함께하며 신선함을 유지해보세요. 2위입니다. 조이홈트 KS-5600 아날로그 체중계로 건강한 습관을 시작하세요. 정확한 무게 측정을 통해 몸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고 건강관리에 도움을 받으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욕실과 주방 청소를 간편하게 나비 무선 전동 클리너가 14,480원에 꼼꼼한 청소를 도와주는 핸디 청소기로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